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저희 그로쓰리서치에서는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을 위해서 직접 발로 뛴 기업 탐방에 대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그로쓰리서치 홈페이지 또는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저희의 탐방 보고서 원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핀텔이라고 하는 기업 역시나 저희가 탐방 보고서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상과 함께 보고서를 잘 읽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핀텔은 여기 보시면 12월 15일 날 공개 IR을 했습니다. 회사 연구소에서 직접 진행을 했고요. 제가 보고서는 12월 22일자로 발간을 했습니다. 동사를 기억할 때는 몇 가지 단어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보시면 고해상도, 그리고 인공지능, 영상 분석, 네, 이 정도로 일단은 단어만 기억해 보시면은 대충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구나 대략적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굉장히 특이한 점은 23년도에 흑자 전환에 지금 도전을 한다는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인공지능 사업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인공지능 솔루션 업체들 대부분은 마이너스입니다. 이 회사 역시 실적은 잘 보시면 영업이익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 전환을 위해서 부단히 다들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좀 어려운 시기들 많이 겪고 있어요. 그런데 동사 같은 경우에는 매출 성장 속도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 측면에서도 이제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돌아서는 것들을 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회사를 볼 때는 그런 점을 중점적으로 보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회사는 설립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2015년도 설립이 되었는데요. 동사 그 대표이사가 과거 그 LG CNS 뭐 이런 쪽에서 영상 분석 쪽으로 오래 근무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년도에 회사를 이제 설립을 하시면서 이 회사를 조금씩 키워왔던 것 같고요. 뒤에 제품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지만 꾸준히 연구개발해가지고 제품을 출시를 계속해서 해오면서 매출을 좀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업 개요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실적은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연 매출 100%씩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3년 전에 40억이었다가 작년에 80억, 올해는 한 120억, 130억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에는 320억대, 그리고 내후년에는 500억대, 이렇게 매출의 성장 속도가 가파르게 올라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22년도 3분기 기준으로 에이벡스라고 하는 게 대략 한 70% 이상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이 여기 프리벡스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게 12%이고 나머지 1%는 통상적으로 솔루션 업체들이 많이 매출이 나오는 부분들인데 유지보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주주 현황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대표이사하고 특수관계인에서 가지고 있는 지분이 72%가 넘고요. 그리고 기관 중에서 잘 보시면은 투자 조합이 들어가 있습니다. 9.5 정도. 그래서 합쳐 보시면은 거의 한 80% 이상이 지금 물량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얘기는 거래량이 좀 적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고요. 이에 따라서 항상 주주분들이 이런 걸 많이 요구를 하십니다. 무상증자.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기업은 무상증자 가능성은 좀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봐야 될 건 뭐냐면 이 투자조합들은 비상장일 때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상장을 하고 나면은 반드시 exit를 합니다. 그러니까 수익 실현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들은 이 물량은 나중에 다 시장에 나올 것이다. 그러면은 결국 주가는 올라가야 매각을 하겠죠. 지금은 일단 매각 시점은 아니에요. 주가 워낙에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싸게 평가가 받고 있고요. 아마도 실적이 좋아지면서 주가가 올라온다. 그럴 경우에는 아마도 이들은 반드시 exit 해가지고 차익 실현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때 이 투자 조합의 물량이 나오는지 이것도 잘 체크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동사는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인공지능 AI가 가장 메인이 되는 기술이고요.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제품을 조금씩 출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처음으로 제품 출시를 했고 2020년도에 프리벡스라고 하는 그 다음 버전의 제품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핀텔넷이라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이제 차세대 솔루션으로 뭔가 자리를 잡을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쓰이는 곳이 어디냐면은 이 영상 분석이 스마트 시티나 자율주행 이런 쪽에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동사의 어떤 능력, 기술이 얼마나 좋냐 요거를 그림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영상 분석을 하고 있는 어떤 장면 하나를 캡처를 한 건데, 여기는 이제 기존의 업체들이 하고 있는 영상 분석 솔루션이고요. 요 오른쪽에 있는 게 동사 핀텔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지금 화질 자체가 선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기존의 제품들은 예를 들어서 뭔가 영상을 찍고서 분석할 때 뭐 트럭이다, 차량 한 대 정도가 있다, 이 정도로 분석을 할 수 있는데 동사의 제품은 해상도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차량이 한 대고 여기 번호판이 뭐고 주변에 어떤 차들이 있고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다 세부적으로 분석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는 더 잘 보이기 때문에 더 많은 것들을 분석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 시티나 자율주행 관련된 인프라 구축 이런 거 할 때 솔루션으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동사의 기존 제품들이 다 정부 쪽, 과기부나 이런 쪽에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쪽에서 수요도 많고 국책 과제도 다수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핀텔넷이라고 하는 제품이 2023년도에 출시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기존 제품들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다른 형태의 제품이 될 수 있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클라우드 형태라고 제가 써놨습니다. 이 기술이 저도 그날 들었지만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쪽 전문가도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그 제품을 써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말로만 듣기 때문에 무언가 이해하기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쪽 대표이사도 설명을 하면서 이거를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제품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투자자 입장이기 때문에 이 제품이 나와가지고 매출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앞으로 활용도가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는 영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용량이 좀 작았죠. 예, 그리고 좀 컸다 하더라도 무언가 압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제가 딱 들어보니까 이해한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면은 굳이 압축을 풀 필요 없이 거기서 바로 분석을 해버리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당장 돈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고해상도 영상 분석에 대한 기술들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사실 그 시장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우선은 현대건설 쪽에서 뭔가 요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같은 거 건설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지하 주차장 들어가 보시면은 통상 우리가 주차 자리 찾게 되면은 위에 파란색 불이나 빨간색 불 이런 것들 한 번씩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것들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지만 앞으로는 무언가 영상 분석을 해가지고 더 좋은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차장 내에서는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건물이 기둥도 있고 사각지도 있다 보니까 안 보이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영상을 찍어서 분석해서 뭔가 데이터를 제공해 줄 경우에는 좀 더 안정성 있는 이제 그런 어떤 솔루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프리미엄 아파트 중심으로 지하 주차장 건설을 할 때, 그리고 보안 쪽에서 많이 활용을 좀 하려고 많은 건설사들이 요청이 들어오고 있고, 그 중에서 현대건설이 가장 먼저 핀텔에게 손을 내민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23년도부터 해서 연매출 5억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좀 장기적으로 27년까지 해서 한 250억 정도의 매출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새로운 신규 시장 진입과 함께 매출도 이익도 나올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동사 실적 전망 간단히 보겠는데요. 23년도에 매출액은 한 320억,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24년도 제가 추정했던 실적은 대략 한 140억 정도입니다. 이건 제가 뭐 추정을 했지만 시장에서 이 정도로 지금 매출이 나왔을 때 비용이랑 다 고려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영업이익이다라고 공통적으로 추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제시한 중장기적인 비전과 함께 그 가이던스 내에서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추정을 좀 했고요. 제가 24년도 영업이익 140억이 나온다. 그랬을 경우에 제시할 수 있는 valuation은 지금 현재 주가가 PER 기준으로 볼 때 5.6배입니다. 이런 인공지능이나 또는 소프트웨어 업종이 통상적으로 PER 기준으로 볼 때는 한 15배에서 20배 정도의 어떤 평가를 받습니다. 상당히 고 value를 받고요. 인공지능 쪽은 사실은 더 많은 value를 받습니다. 근데 제가 좀 약간 보수적으로 PER 한 5배, 15배 정도로만 지금 잡았기 때문에 그때 제시할 수 있는 목표 주가는 19,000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동사는 올해 상장을 했습니다. 올해 공모가가 대략 8,900원이었어요. 지금 주가는 아마 공모가보다 많이 떨어져 있을 겁니다. 지금은 많은 성장주들이 높은 value를 받는 시기가 분명히 아닙니다. 하지만 이들 기업들이 결국 제 가치를 찾는 시기는 온다. 이렇게 보겠고요. 제가 투자 의견 말씀드렸는데 장기 투자하실 분들, 1년 이상 투자하실 분들, 소위 말하면 사놓고 묻어두실 분들, 이런 분들은 이런 종목들 한 번씩 공부해 보시고 좀 투자해 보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핀텔이라고 하는 기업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한 번씩 더 읽어봐 주시고요. 사업 내용, 그 다음에 뉴스라든지 공시 내용도 꼼꼼히 체크하시면서 투자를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